안녕하세요. PPT 실무 테크닉의 이희정입니다. PPT 작성법 일 편에 이어서 오늘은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강좌를 만드는 저는 큰 힘과 보람이 됩니다. 피피티는요, 최대한 많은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전달력을 높여서 디자인을 해야 합니다. 초보자일수록에 디자인에 대한 어떤 의욕만 앞서서 뭔가 독특한 컬러나 독특한 디자인으로 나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위험할 수가 있어요. 중요한 것은요, 그 디자인이 과연 내용 구성을 했을 때 또 발표를 했을 때 청중에게 제대로 전달이 되고 한눈에 제대로 보이는 그런 디자인인지 더욱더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피피티를 제작할 때 본인의 시점에서 예쁘다로 끝날 것이 아니라 정작 중요한 내용 전달에 방해를 주는 요소는 없는지 이런 것도 살펴봐야 합니다. 실제 예로 아기자기한 그런 성격을 가진 여학생들의 경우에서 텍스트를 좀 작게 하는 그런 피피티를 선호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었어요. 어, 이러한 브로슈어 스타일의 그런 작은 텍스트, 또 적절한 여백의 미, 물론 예쁘기는 하지만 이것은 인쇄용에 적합한 것이지 피피티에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화면에서 간결하고 또렷하게 이렇게 전달을 해야 하는 그런 피피티는 이것보다는 더 텍스트 크기가 더 커져야 되고요. 레이아웃도 효율적으로 더 구성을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차라리 배경 이미지를 신경 쓰지 않더라도 장애 요인과 그 해결 방안의 관계를 보다 더 눈에 띄게 선명하게 배치를 해서 내용의 전달력을 높이는 그런 디자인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프레젠테이션마다 스타일들이 있습니다. 대학생들의 과제 발표는 그나마 웬만큼 자유로운 디자인도 인정이 되는데요. 사실 각종 공모전이나 아니면 정부 기관의 사업 제안서 뭐 이런 경우에 그들만의 익숙한 그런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디자인 컨셉부터 신경을 써야 하거든요. 제가 전문 프레젠테이션 회사를 운영하면서 뭐 이런 일을 많이 해왔기에 누구보다도 더 잘 아는데요. 어, 이것은 좀 긴 이야기가 될 듯하니 이런 이야기는 나중에 따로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예쁜 아이템이 있어서 뭐 이것을 슬라이드에 좀 밀어서 넣어보자. 어, 이런 것은 조금 위험한 발상이고요. 오히려 더 좋은 디자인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한 디자인보다는 잘 조합이 되고 어울리는, 그러면서도 오히려 심플한 것이 나은 경우가 더 많죠.
PPT는 아름다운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전달력이에요. 한눈에 들어오는 깔끔함, 그리고 강조 부분을 확실하게 강조하는 그런 디자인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자신감이 더 붙었을 때 더욱더 전문성을 높여서 나만의 독창적인 그런 디자인으로 거듭나시면 됩니다. 팀플의 경우에 여러 사람이 모여서 분야를 나눠서 개별 작업을 하는 경우가 일반적이죠. 어, 이때 전체 스토리 중에 개인별로 일부 내용을 담당해서 뭐 작업을 하다 보면 내용의 흐름이 연결이 안 되거나 아니면 뭐 디자인도 각자의 개성이 나타나게 될 수가 있는데요. 이때 전체 취합 후에 항상 최종적으로 발표 연습을 하면서 전체 내용의 흐름을 점검하고 또한 각자의 개성을 지닌 그 디자인을 통일성 있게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팀플이라는 게 무엇인가요? 과제를 위해 팀원들의 협력을 보는 것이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통일되지 않은 PPT 디자인과 또한 내용상으로도 큐 앤 에이 시간에 자기 분야밖에 모르는 그런 팀원들에게 교수님의 입장에서 과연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있을까요? 물론 전체적인 내용의 이해와 공유도 필수적이고요. 최소한 디자인의 통일성을 위해서는 이렇듯 기본색과 강조색이 함께 있는 그런 컬러 샘플과 또 크기별 중요도별의 그 텍스트 샘플을 공유해서 이렇게 작업을 한다면 어느 정도 통일성 있는 결과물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한 기본 중의 기본은 준비된 과제의 깊이와 타당성이 교수님의 기대에 만족해야 될 것인데요. 여기에서 제대로 된 잘 준비가 된 그런 PPT가 있다 해도 발표 연습을 게을리한다면 준비된 내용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특히 발표에 자신감이 없는 그런 학생이라면 PPT를 준비하는 그 긴 시간만큼 그 같은 양의 시간을 발표 연습에 할애해서 충분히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턱대고 연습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슬라이드 노트에 나레이션을 정리를 하고 그 나레이션을 반복적으로 좀 크게 읽으면서 정제될 그런 문장으로 수정을 해나가면서 완벽히 흡수해야만 깔끔하고 자신감 있는 그런 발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발표 연습은 절대로 게을리해서는 안 되죠. PPT 디자인이 아무리 근사하고 내용이 좋으면 뭐합니까? 발표를 제대로 못하면 전달을 할 수가 없잖아요.
발표를 잘한다라는 거, 뭐 이것은 경험과 비례하는 것이라고 봐요. 그래서 발표를 잘하는 사람의 경우 발표 연습을 좀 더 현명하게 합니다. 또한 발표 현장에서의 실수도 또한 중요한 경험 자산이 되는 건데요. 반대로 많은 연습으로 성공 발표의 횟수가 늘어난다면 이 또한 더욱더 자신감 있는 발표자로 거듭날 수가 있겠죠. 지금까지 성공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여섯 가지 중요한 점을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피피티를 체계적으로 준비해서 성공 발표를 거듭하다 보면 좋은 경험이 계속적으로 쌓이고 점점 더 발표에 자신감도 붙고 어느덧 전문 presenter 못지않은 그런 프레젠테이션 실력을 갖춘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피피티를 준비하는 여러분, 성공 프레젠테이션으로 PPT 과제에서도 늘 에이 플러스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요즘은 온라인 강좌나 아니면 유튜브 영상까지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 관심이 많으신데요. 파워포인트만으로 영상을 제작하는 단계별 강좌를 추천합니다. 링크는 설명란을 참고하세요. 유튜브 검색창에 이희정으로 검색하시면 제 유튜브로 오실 수 있는데요. 파워포인트 하나로 영상을 제작하는 모든 방법 및 강의용 템플릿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또한 파워포인트 실무 관련 많은 고급 강좌들이 있는데요. 제가 전문 프레젠테이션 제작 회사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예제들의 퀄리티가 높고 실무에 꼭 필요한 유용한 강좌들이라 자부하오니 꼭 구독해보세요.